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축구선수 기성용입니다. 어, 요즘 장안의 화제인 빛골 광주 교육 스타 발굴단. 어, 미래의 스타를 꿈꾸는 광주 학생들의 재능과 끼가 정말 대단하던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학생들은 바로 그룹 TT쿠르의 송정중, 유정현 학생과 광주 대동고 조유민 학생입니다. 어, 귀여운 모습과는 다른 파워풀한 댄스 실력으로 각종 대회에서 무려 25번이나 수상했답니다. 어, 정연이와 유민이가 자신의 꿈을 향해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저 기성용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19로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힘드신데 학생들의 열정적인 댄스 영상을 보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나보실까요? Life. No. I wrote this in a hotel the size of a closet just to show you that I could do it, just to show you that it ain't much to it. If you got your hand out, don't be surprised when I.